101회 조위 왕조란. 삼국지에 등장하는 후한을 제압한 조조의 후손 조비가 건국한 황제국을 조위 왕조라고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조비의 기반지역이 조조로부터 물려받은 위나라이며 후한이 있었던 도성이 낙양이었기 때문에 낙양에서 후한의 황제를 제압했기 때문에 조위 왕조가 되며, 또한 동시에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 지역도 조비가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황제가 됩니다. 조비의 조위 왕조는 관중의 제왕의 성을 장악한 황제국입니다. 자, 그러면 그 실체를 밝혀보겠습니다. 위나라, 조위, 북위의 공통점. 주나라의 제후국 위나라와 조위, 북위의 공통점이 모두 옛 전국시대 제후국 위나라를 기반으로 했으며, 조위, 북위는 관중의 제왕의 성을 장악한 황제국이 되었던 것으로 이들 왕조의 국명들을 각각 구분하기 위해 상기와 같이 표기했던 것입니다. 조위 왕조의 기반지. 자, 그러면 조위 왕조가 왜 위나라라는 이름을 썼는지 확인해 봅시다. 참고로 조위의 조는 조조의 성씨입니다. 위왕 조조. 조조가 호도로 돌아오자 신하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조조를 위왕으로 추대하는 표문을 황제에게 올리고, 겸양의 덕처럼 조조는 황제의 조서를 세 번 거절한 끝에 위왕의 자리에 오르게 된다. 조조는 옥군에 위나라의 왕궁을 건설하고 모든 나랏일을 그곳에서 관리하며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하후돈을 호도에 배치시켰다. 예상했던 대로 경기와 위왕 등이 반란을 일으켰지만 하후돈에게 진압되었다. 조조가 위왕궁으로 건설한 옥군의 정체를 밝혀보면 어편이 귀주 위군에 속하며 그 성터는 자현에 있었다고 합니다. 자현과 자주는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평안도 자산의 군명을 문성, 태안, 자주라고 합니다. 황해도 문화의 군명을 문성, 유주, 시령, 골구라고 합니다. 함경도 문천의 군명을 매성, 문주, 이균이라고 합니다. 상기의 평안도 자산, 황해도 문화, 함경도 문천은 문성과 문주의 지명이 일치되는 곳으로 문주는 조금 더 광역적인 표현으로 문주에 있는 성이 문성이 됩니다. 이곳이 신시개천의 무대 천조가 있었던 비단금자의 금성이었습니다. 조조가 천하의 중심인 천조가 있었던 곳에서 윗상국의 위왕으로 있었던 것입니다.
이곳의 근처가 또한 유비가 새롭게 자리를 잡은 성도로 이 성도에 조조와 유비의 일정지어 부분의 위치가 중복됩니다. 왜 조위 왕조가 황제국이 될까? 조조의 아들 조비는 낙양에서 후한의 황제를 폐위시키고 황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곳의 실상은 이미 이전에 밝혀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까먹은 것입니다. 자, 조조의 일대기를 복귀합니다. 호도로의 천도. 후한 왕조 말엽 천하의 정감록에 대한 소문이 퍼졌나 봅니다. 낙양의 지기는 동탁 이각 곽사의 난으로 쇠하고 호도에서 큰 인물이 일어날 것이라고 세상의 인심이 노래하고 있었던 것이다. 조조는 황제 헌제의 승낙을 받고 문무백관들과 함께 새로운 도읍지인 호도를 향해 천도하고 있었다. 조조가 천도했다고 하는 호도의 정체가 궁금하시죠? 아주 기가 막힌 반전이 일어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조조가 천도했던 호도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경상도 함양의 군명을 함성, 철령, 호주, 함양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함양의 군명이 호주인 호도로 역사 속 함양이란 진시황제의 진나라의 도읍으로 진효공 12년에 함양의 성을 건설하고 효공의 아들 해문군이 이곳에서 기원전 325년 왕을 칭하니 열국이 이에 따랐다고 했습니다. 함양은 진나라의 수도로서 이곳을 기반으로 진시황제가 천하를 통일했던 길지이기도 합니다. 조조가 천도했던 호도가 경상도의 군명편 함양에 삽입되어 있을 줄이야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조조가 천도했던 호도인 함양에서 왜 진효공의 아들 해문군이 기원전 325년 왕을 칭했으며 이때 또한 열국이 이에 따랐다고 합니다. 즉 진해문군이 왕을 칭했을 때 모든 제후국들이 이를 인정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곳 해문군이 있었던 함양이 혹시 관중에 있었던 제왕의 성이 아니었을까요? 자, 그러면 이를 확인해 봅시다. 위키백과를 인용합니다. 허창은 호도 고성으로 한의 고도 유지라고도 불린다. 조조가 이곳에 성을 쌓고 수도를 세워 허창 호도라고 불렀다. 성내의 주요 건축물로 허창궁, 경복전, 승광전, 영시대 등이 있었으나 남북조 시대 유성 때 전화로 불타고 말았다.
호도란 이곳에서 허씨가 개출된 김해이면서 삼재인 김씨의 시조인 소호 금천이 계셨던 제왕의 성 금성 천부라고 했습니다. 제왕의 성인 금성이 있었던 곳이 김해였습니다. 그런데 호도 고성의 궁궐이 경복전이라고 합니다. 경복전은 바로 조선의 정궁인 경복궁이 됩니다. 궁실은 시대의 용도에 따라 경복전, 경복궁과 같이 달리 불려질 수 있습니다. 영웅 조조가 황제 헌제를 모시고 천도한 호도가 바로 관중의 제왕의 성이었던 것입니다. 이곳이 바로 한양이며 장안이었습니다. 동탁이 낙양성 전투에서 황제를 모시고 장안으로 긴급 천도한 곳과 조조가 호도로 천도한 곳은 동일한 장소였습니다. 조선의 정궁 경복궁이 있었던 곳이 조조가 천도한 호도이며 진나라의 함양으로 이곳에서 진나라 해문군이 왕인 황제를 선포한 제왕의 성으로 이곳에 조선의 정궁 경복궁이 있었던 것입니다. 조조가 호도로 천도한 이래 조비시대까지 이 관중의 제왕의 성을 조비가 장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조비의 조위 왕조는 진정한 황제국입니다. 황제 조비. 조조의 뒤를 이은 조비는 형제들이 반란을 일으킬까봐 경계하고 있었다. 선왕의 장례식 때 오지 않은 조식과 조웅에게 사자를 보냈지만 조웅은 목을 매 자결하였고 조식은 술에 취해 사자를 혼쭐내어 쫓아내니 조비가 대노하여 호절을 시켜 조식의 일가와 일당을 모두 잡아들이게 한다. 이에 화흠이 조비에게 제안하니 조식은 문장가로 그에게 7걸음을 걷는 동안 시 한 수를 짓게 하여 그것을 해내면 사면하고 그렇지 못하면 응징하는 것으로 처리하였다. 시제는 형제로 하되 시구에 형제란 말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 이에 조식은 곰곰이 생각하더니 발걸음을 옮기면서 콩을 삶는데 콩깍지로 불을 떼니 콩은 가마솥 속에서 우는구나. 원래는 한 뿌리에서 생겨났건만 어찌 이다지도 심히 볶아대는가. 이 시구를 들은 조비는 감탄하며 조식을 죽이지 못하고 벼슬을 낮추어 발령하였다. Arian X는 조식의 식구를 볼 때마다 감탄하곤 합니다. 한반도에 계신 창녕 조씨, 그 외의 조씨 본관 여러분, 저희 왕조의 조씨들이 바로 당신들의 직계 선조이십니다. 황제의 성씨이니 자부심과 정신 차리시기를 바랍니다.